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쌍용자동차의 티볼리 에어 이륜 1.6 디젤 RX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6년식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저와 같이 외관 상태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식 대비 키로수가 살짝 있는 편에 속하는 차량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고속주행을 좀 많이 했던 차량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앞쪽 본네트 쪽에는 네, 약간씩의 이제 돌방의 흔적이 보여지고 있는데 그 부분 저희가 이제 붓터치로 조금씩 이렇게 작업을 해놨는데 막 보기 흉할 정도의 그 정도는 아니라서 뭐 타시는데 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지만 앞쪽에 돌방은 살짝 있다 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 외에 앞쪽 그릴 그리고 범퍼 쪽 라인을 살펴보게 되면은 이쪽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돌이 튀기면서 다 이제 본네트 쪽으로 갔나 봐요. 그래갖고 <laughs> 앞쪽 그릴과 범퍼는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앞쪽에 전방 센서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아래쪽 안개등 살펴보게 되시면은 생각보다 헤드라이트 컨디션은 나쁘지 않습니다. 네, 백화 현상, 스크래치, 습기 이런 부분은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 그리고 아래쪽 안개등 또한 준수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렇게 측면부 살펴봤을 때 뭐 어디 문콕이나 이제 단차 현상 이런 거는 없는데 아쉽게도 측면부 쪽에도 약간씩의 흠집이 있는 차량이라서 붓터치가 살짝씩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부분을 저희가 감안해서 금액 책정을 하니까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차량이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한 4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휠 살펴보게 되면은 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살펴봤을 때 군데군데 약간씩의 스크래치가 나 있는 차량이에요. 근데 이제 휠 기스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들이 난 정말 이게 마음에 안 든다 라고 하시면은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휠 복원도 가능하시니까요. 이 부분도 참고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뒤쪽 같은 경우에는 약 한 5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들이 이제 구매를 하셔서 조금 운행을 하시다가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뒤쪽 휠도 살펴보게 되면은 앞쪽보다는 조금 덜하기는 하지만 군데군데 흠집이 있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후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뒤쪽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사고가 나지 않는 이상은 크게 뭐 어디 뭐 찍히거나 그럴 부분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차량 뒤쪽에는 사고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뒤쪽에 뭐 스크래치라든지 뭐 찍힘 이런 흔적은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어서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살펴보게 되시면은 제가 며칠 전에도 티볼리 에어를 찍어서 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반 기존 티볼리보다는 조금 더 큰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어서 짐 수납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네, 차량이고, 그리고 앞쪽 6대4 시트 폴딩을 이용해서 조금 더 큰 짐도 무난하게 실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아래쪽 살펴보게 되면은 이렇게 또 다른 수납 공간이 이렇게 2단으로 나뉘어져 있고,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각종 공구 및 키트이 알맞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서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후방 감지 센서 또한 정상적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문콕, 스크래치, 뭐 붓칠한 흔적, 단차 이런 거 아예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운전석 쪽에는 제가 아까 전에 붓칠한 흔적이 조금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조수석 쪽은 굉장히 매끈한 바디라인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 네, 뒤쪽 2열 공간 살펴보게 되시면은 시트 컨디션 너무나도 좋습니다. 혼자서 장거리 운행만 하시던 차량이라서 뒤쪽에는 사람을 거의 태우지 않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람이 많이 안 탔던 만큼 네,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그리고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순정 매트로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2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네, 시동 소리 굉장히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 앞쪽 키로수 살펴보게 되시면은 13만 3,399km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앞쪽부터 살펴보게 되시면은 2채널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아틀란 3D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아주 선명한 화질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라디오 볼륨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동차, 건설, 전자제품 생산 주조, 표면 처리, 용접.
라디오 볼륨 소리도 나쁘지 않은 음향 소리 이렇게 들려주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공조 시스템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데, 기본적으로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 가운데 있는 다이얼을 이용해서 풍량 조절, 그리고 이쪽에 있는 버튼으로 운전석, 조수석 서로 각기 다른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좌우 독립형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1단, 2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쪽 따라서 라인 쭉 살펴보게 되면은 키로수가 약 13만 킬로 정도 운행한 차량인데 실내 컨디션은 굉장히 좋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핸드 사이드 브레이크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굉장히 빡빡하게 잘 작동을 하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어서 가운데 센터 콘솔 박스 공간 열어보게 되면은 네, 생각보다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간단한 짐 수납하기에는 굉장히 용이할 것 같은 콘솔 박스 공간 이렇게 살펴보실 수 있고, 그리고 위쪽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썬루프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썬루프 한번 작동해 볼게요. 네, 썬루프도 원터치로 굉장히 손쉽게 작동이 가능하고 작동 시에 잡소리는 전혀 들리지 않고 있는 차량입니다. 앞쪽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연식 키로수 대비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스티어링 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핸들 좌측으로는 볼륨 조절 기능 및 핸즈프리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밖에 나와서 차량 엔진룸 앞에 나와 있는데 엔진 소리 먼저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엔진 소리 같은 경우에는 일반 디젤 엔진의 소음 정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생각보다 고속주행 위주로 했던 차량이라서 그런지 엔진 컨디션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 차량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 또한 없는 차량이므로 고객님들 누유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쌍용 자동차의 티볼리 에어 차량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는 살짝 있지만 지금 굉장히 메리트 있는 금액으로 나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차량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딱 안성맞춤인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마지막 성능 기록부 영상 말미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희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